스카이 칼치오 클럽의 호화로운 스튜디오에서 이탈리아 축구의 전설이자 역대 가장 위대한 프리킥 스페셜리스트 중 한 명인 안드레아 피를로가 새로운 전술 트렌드를 분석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갑자기 대화의 방향을 전 세계를 강타한 하나의 주제, 즉 손흥민이 볼리비아를 상대로 넣은 슈퍼 프리킥으로 돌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마에스트로는 충격적인 고백을 내놓았습니다. 나는 저런 프리킥을 본 적이 없다. 그의 분석은 전 세계가 그 골을 단순한 멋진 골이 아닌 축구계의 새로운 발명품으로 완전히 다른 눈으로 다시 보게 만들었습니다. 이 충격적인 폭로의 배경은 권위 있는 축구 분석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완벽한 무회전 슛, 너클볼의 일종인 말레데타, 마레데타, 저주받은 슈팅으로 유명한 프리킥을 하나의 과학의 경지로 끌어올린 피를로가 이 주제에 대해 입을 열었을 때 그것은 절대적인 진리였습니다. 진행자가 물었습니다. 피를로 감독님, 피파데이의 또 다른 천재적인 순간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손흥민의 슈퍼 프리킥입니다. 당신의 경험으로 볼 때 그 슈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피를로는 깊은 숨을 들이마셨고 그의 표정은 생각에 잠겼으며 심지어 약간 혼란스러워 보였습니다. 저는 그 경기를 봤습니다. 그리고 인정해야겠습니다. 저는 다음날 아침 내내 단 하나의 순간을 보기 위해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수백 번 돌려봤습니다. 아름다워서가 아니라 이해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서두는 즉시 미스터리를 만들어냈습니다. 피를로 같은 프리킥의 마스터가 슈팅 하나를 이해할 수 없다고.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불가능한 궤적의 역설. 그리고 피를로는 자신의 전문 지식에 근거하여 왜 그 슈팅이 물리적으로 비논리적인지를 설명하며 손흥민의 슈팅을 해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해해야만 합니다. 피를로가 시작했습니다. 프리킥에는 기본적으로 공이 움직이는 방식에 대한 두 가지 주요 학파가 있습니다. 첫째는 감아차기, 컬 샷입니다. 발의 안쪽 면을 사용해 공을 휘게 만드는 극도의 마찰을 일으켜 데이비드 베컴이나 알레산드로 델 피에로가 했던 것처럼 수비벽을 돌아 포물선을 그리며 먼 쪽 구석으로 들어가게 합니다. 둘째는 무회전 슛, 즉 너클볼입니다. 발목을 고정하고 공이 중심을 똑바로 맞춰서 불규칙하게 흔들리며 날아가다가 저나 주니뉴 페르남부카누가 했던 것처럼 갑자기 뚝 떨어지게 합니다. 이 두 기술은 물리역학적인 측면에서 완전히 상반됩니다. 그가 강조했습니다. 당신은 공이 명확한 방향으로 휘어지기를 원하면서 동시에 무회전으로 갑자기 떨어지기를 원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하나를 선택해야만 하는 두 가지 효과입니다.
하지만 손흥민이 한 것은 그것은 이질적이었습니다. 공은 뚜렷한 회전, 컬을 가지고 수비벽을 넘어 날아갔고 초기에 곡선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궤적을 따라 계속 휘어 들어가는 대신 그것은 돌처럼 거의 수직으로 하나 컬 갑자기 떨어졌습니다. 그것은 그 하나의 슈팅 안에 그 두 가지 불가능한 요소를 모두 결합시켰습니다. 그 역설을 분석한 후 피를로는 아무도 의심할 수 없는 바로 그 마에스트로 자신으로부터의 인정, 즉 마지막 판결을 내놓았습니다. 충격적인 고백. 그것이 바로 제가 되감기를 해야만 했던 이유입니다. 저는 그의 임팩트 지점을 찾으려 애썼습니다. 피를로가 여전히 혼란 가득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어떻게 그가 그 두 가지 효과를 동시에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의도된 슈팅일까요? 아니면 완벽한 우연의 순간일까요? 그리고 수백 번 모든 각도에서 다시 돌려본 후에 저는 그것이 의도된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가 단언했습니다. 그는 제 커리어 내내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기술을 만들어냈습니다. 저는 평생 축구를 했고 최고의 프리키커들을 상대해봤으며 모든 종류의 슈팅을 연구했지만 나는 저런 궤적의 프리킥을 본 적이 없습니다. 바로 안드레아 피를로 자신에게서 나온 이 고백은 손흥민의 골을 단순한 멋진 슈퍼골에서 축구 프리킥 예술의 새로운 발명품, 획기적인 돌파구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한 이탈리아 전설의 분석은 전 세계 축구계, 특히 미국을 송두리째 뒤흔들었습니다. 궁극의 인증과 창의성에 대한 교훈. 손흥민의 골은 더 이상 단지 아름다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프리킥의 최고 거장, 바로 그 자신에 의해 역사상 유일무이하다고 확증되었습니다. 피를로는 전 세계의 손흥민이 단지 기술이 좋은 선수가 아니라 거장들조차도 따라야만 하는 물리 법칙마저 거스를 수 있는 혁신가, innovator임을 보여주었습니다. 피를로의 분석은 그것을 해내기 위해서는 단지 훈련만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암묵적으로 확증합니다. 당신은 공에 어떻게 임팩트를 가해야 하는지에 대한 본능적인 이해, 완전히 차원이 다른 타고난 볼 감각을 가져야만 합니다. 전문가들과 프리킥 전설들의 반응. 너클볼의 거장 중 한 명인 주니뉴 페르남부카노는 트윗했습니다. 피를로가 옳다. 손흥민의 슛은 무언가 새로운 것이다. 나의 너클볼과도 베컴의 스핑와도 같지 않다. 그것은 둘 모두의 완벽한 결합이다. 이것은 골키퍼에게 무섭고 완전히 예상 밖의 무기다.
바나나 킥의 브라질 전설 호베르투 카를루스 또한 한 스페인 방송 채널에서 공유했습니다. 당신이 모든 종류의 프리킥을 다 봤다고 생각할 때 손흥민이 나타나 그 반대를 증명합니다. 회전과 갑작스러운 낙하를 결합하는 능력은 통달하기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그는 그것을 비범하게 해냈습니다. 미디어의 폭발. 미국과 국제 스포츠 채널들은 열광했습니다. 이에스피엔, 피를로 경악, 손흥민 같은 프리킥은 본 적이 없다. The Athletic, The Athletic. 손흥민의 슈퍼골, 피를로에 따르면 모든 물리 법칙을 파괴한 불가능한 하이브리드 슛. 그것은 미국과 전 세계에서 단지 득점자로서뿐만 아니라 발명가로서의 손흥민의 전설적 위상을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분명히 안드레아 피를로의 깊이 있는 분석은 손흥민의 슈퍼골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아름다운 골이나 행운의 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상반되는 것처럼 보였던 물리적 효과들을 결합한 발명품, 독창적인 프리킥 기술로 확증되었습니다. 한때 프리킥의 설계자였던 피를로의 고백은 손흥민을 전설들조차도 따라야만 하는 물리 법칙마저 거스를 수 있는 거장, 창조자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안드레아 피를로는 단지 하나의 골을 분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손흥민에게 하이브리드 프리킥의 발명가라는 비공식 타이틀을 수여했습니다. 그것은 손흥민이 단지 이 시대의 가장 위대한 스트라이커 중 한 명일 뿐만 아니라 이 스포츠의 규칙을 다시 쓰고 한계를 끊임없이 깨뜨리는 진정한 예술가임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시청해주신 것, 그것이 저희를 진심으로 감동시킵니다. 자신을 보호하시고 매일 행복하게 지내세요. 그리고 만약 오래도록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